오늘의 일 분느바소식 go go! 팀 하더웨이는 볼볼이 빅터 웸반야마와 같은 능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니콜라 요키치는 현 시점 자신이 인생 최고의 농구를 펼치고 있다고 생각하네요. 최근 레이커스 대 보스턴 경기는 크리스마스 매치를 제외하고 이천십팔 년 이후 가장 많이 시청된 정규 시즌 경기라고 합니다. 루카 돈치치의 아버지는 드라젠 페트로비치에 대해 그는 전설이며 돈치치가 아직 그 수준에는 멀었다고 평가하네요. 클레이 탐슨은 여전히 댈러스 구단을 믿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는 현재 알 수 없는 바이러스성 질병을 앓고 있다고 하며 계속 나아지고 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디안젤로 러셀은 레이커스에서의 시간에 대해 약간의 트라우마를 겪었다고 말했으며 브루클린으로 돌아와 행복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브루클린 잔류를 강하게 희망하고 있네요. 조나단 쿠밍가가 다음 새크라멘토전에 복귀할 수도 있을 전망입니다. 그렉 오든은 마이애미의 히트 culture가 유도니스 하슬렘으로 정의된다고 말했네요. 제일런 윌리엄스가 어제 덴버전 엉덩이 부상을 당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일 분느바소식 끝!